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로 육 절입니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입니다. 의지하고 믿었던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가 세상을 떠난 후 하나님은 모세의 자리에 여호수아를 세우셨습니다. 영적인 지도자 모세가 없는 그 자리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가나안을 들어가야 하는 여호수아의 부담감과 중압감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은 이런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내가 평생 의지하던 사람이 세상을 떠났을 때, 나의 보호자가 내 곁에 없다고 느껴질 때, 하나님은 그런 내게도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명하고 계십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지금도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셔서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믿고 신뢰하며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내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이 그동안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때 강한 손과 편팔로 내게 행해 주셨던 크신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기억해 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려움이 엄습해올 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셨던 하나님, 앞으로도 더 큰 팔로 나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기대하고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하신 일을 기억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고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 두려움을 이기는 비결이라고 하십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북한에서 구호 활동을 벌이다가 체포되어 옥에 갇혔던 임현수 목사님은 캐나다 국제정부 대표단에게 성경책을 꼭 넣어달라고 부탁하셨다고 합니다. 하루라도 말씀을 읽지 않으면 그곳에서 강하고 담대할 수 없으셨음을 아셨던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해지는 비결은 내 입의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 거하시며 두려움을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두려움이 몰려올 때 함께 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의 힘으로 두려움을 물리치고 강하고 담대한 크리스찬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